안녕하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. 오늘은 슈가맨워크 천호역점에 대해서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제가 자료를 좀 보니까요. 여긴 그냥 사무실이 아니에요. 스스로를 올인원 비즈니스 허브라고 부르더라고요. 특히 온라인 쇼핑몰 사장님들이나 크리에이터 분들을 위한 공간이라는 점이 아주 명확해요. 자, 첫 번째는요. 온라인 비즈니스에 딱 맞는 원스톱 시스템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연 채광이 쫙 들어오는 포토 스튜디오랑 택배 집하장이 한 곳에 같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럼 어떨까요? 제품 사진 찍고 바로 그 자리에서 포장하고 발송까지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거죠. 시간도 물류비도 확 줄어들겠죠? 두 번째는 바로 가성비입니다. 이 모든 걸 누리는데 자유석이 월 15만 원부터 시작해요. 위워크 같은 대형 공유 오피스랑 비교하면 거의 반값 수준이니까 정말 합리적이죠? 위치도 5호선, 8호선 천호역에서 걸어갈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라 접근성도 아주 좋아요. 마지막으로 시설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. 최근에 문을 연 200평 규모의 신규 오피스라서 모든 게 그냥 최상급이에요. 24시간 내내 이용할 수 있고요. 지금 신규 입주하면 첫 달 50% 할인 같은 파격적인 프로모션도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정리하자면 슈가맨워크 천호역점은 온라인 창업에 필요한 핵심 시설을 아주 합리적인 비용으로 제공하는 정말 스마트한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